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 사기 유닛 라벌의 또 다른 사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조합을 보면 라벌 열세 마리에 해골 열 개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영 파트부터 할 건데요. 열 시 대공포 라인을 정리해 줄 겁니다. 훈련소 쪽에 바바킹 넣어가지고 위로 올려보내서 대공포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처퀸도 넣어주고요. 바처 한 마리 뽑아온 거는 인구수가 남아서 그냥 뽑아왔습니다. <laughs> 어, 바처야 미안하다. 바처는 사용법이 나오면 제가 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서 이제 바바킹 스킬 쓰고요. 상대 바바킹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줍니다. 대공포는 이미 날아간 상황. 자, 퀸으로 조금 더 많이 잡아주면 좋겠는데 일단 퀸 스킬 쓰자. 석궁까지는 일단 잡아줄 것 같다. 근데 바바킹이 생각보다 늦게 잡혔네. 자, 근데 퀸이 살아있어가지고 임페까지 임페까지 정리했고, 그리고 이제 라벌을 돌리는데 지금 제가 대공포 세 개를 남겨놨단 말이죠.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라벌을 일단 요 투석기 라인으로 다 넣어줍니다. 그 밑에 있는 대공포로 날아간단 말이죠. 그리고 비행선 넣어주고 여기서 무적을 씁니다. 그리고 해골을 막 써요. 홀 쪽에는 분노 깔아놓고요, 미리. 그 다음에 모놀리스랑 방출기. 방출기는 못 올렸네. 그리고 이제 로챔을 여기 넣어줍니다. 해골 마법 어그로 끌 때 로챔으로 아처퀸도 잡고 투석기도 잡으러 가는 거고, 그리고 또 해골을 뒤쪽에 계속 써주시면 돼요. 이걸 계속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안 쓰면 안 됩니다. 자, 모놀리스 쪽에도 써주고 계속 써줍니다. 그럼 라벌이 대공포를 먼저 타겟팅하기 때문에 여섯 시로 갔다가 세 시로 갔다가 열두 시로 갔다가 돌아다니면서 방타들을 다 정리하는 겁니다. 자, 해골 하나 남았으니까 또 써주고요. 어, 인구수 남아서 뽑아온 라벌은 그냥 여기 세 시 쪽에 넣어주고, 아이스 한 개 남았는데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로챔 죽었지만 헤드헌터 두 마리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여기 넣어주고 <laughs> 아까 바바킹 쪽에 헤드헌터 더 넣어줄걸. 자, 이런 식으로 대공포는 하나만 영웅으로 정리하고 세 개가 남았을 때 라벌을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그러니까 여섯 시부터 세 시, 열두 시 쪽으로 한 바퀴를 돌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해골 마법을 계속 써가면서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라벌의 피해가 최소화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유닛과 마법의 수는 똑같습니다. 근데 매번 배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에는 약간 좀 다른 공격 방식입니다. 일단은 당연히 영웅 파트부터 해야 되겠죠. 바바킹 넣어주고 아처퀸 여기 넣어가지고 바바킹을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퀸은 일단은 왼쪽으로 올라가서 방타들을 정리해주는 게 좋겠죠? 어, 퀸은 왼쪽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바바킹 스킬을 써가지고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오, 퀸도 들어간다. 자, 퀸이 들어가주면 오히려 각이 더 좁혀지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리고 퀸이 라바까지 미리 정리하면은 나중에 로챔 넣었을 때 좋습니다. 자, 스킬 쓰고 석궁 잡고 라바, 라바펍 잡겠습니다. 그리고 요 대공포가 가운데 두 개 있단 말이죠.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라벌이 이제 따라갈 텐데 목표를 두고, 그러면은 여기 대공포가 상당히 거슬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라벌 한 마리를 넣으면 됩니다. 라벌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 대공포를 이렇게 잘라주면은 요 가운데 이제 대공포가 두 개밖에 안 남아요. 그럼 두 개밖에 안 남으면은 라벌 각이 엄청 이쁘거든요. 자, 요때 되면 이제 라벌을 그냥 다 넣고요. 워든하고 비행선도 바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적을 써주고요. 센터 쪽에 분노 깔아주고 해골 다 써줍니다. 뭐 다 쓰는 건 아니고 적재적소에 이제 써주고요. 적재적소가 솔직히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 자, 아처퀸 있는 쪽에 해골도 써주고 홀 잡혔고요. 어, 해골 필요한 데다가 이렇게 써주면은 라벌이 좀 덜 맞겠죠? 이렇게 한 개씩 계속 써주면 됩니다. 여기 이런 데 쓰라고 해골을 뽑아온 겁니다. 그리고 인구수가 남아가지고 뽑아온 바처는 지금 약간 쓸데가 없는데 로챔 일로 넣으면 되겠다. 임페 라인 정리하러 가면 되고요. 여기도 해골 하나 깔아주고 방타들 정신없게 만들고 아이스 두 개 남았으니까 한번 얼려줄까요? 어, 인심 썼다. 한번 얼려줄 테니까 알아서 잡아. 바바킹 헤드헌터 넣을 필요도 없네. 자, 헤드헌터 바깥쪽에 둘러치고 인구수가 남아가지고 뽑아온 바처도 넣어주면은 아이스 한 개 남고 로챔 스킬 남고 아주 쉽게 완파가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번 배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게 라벌을 초반에 한두 마리 정도 투입해서 대공포를 자를 수만 있다면은 잘라주고 나머지 라벌을 넣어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라벌 하나 빼고요. 월브와 얼굴 챙겼고 비행선이 아닌 돌풍선, 해골 열 개는 똑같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보면은 가운데에 대공포 네 개가 몰려있단 말이죠. 이런 배치에는 오히려 번개를 쓰기가 뭔가 아까워요. 그래서 해골 열 개가 훨씬 좋단 말이죠. 일단은 바바킹, 아처퀸, 용파트로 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 뚫어주고 올골 투입, 헤드헌터도 넣어주고요. 바바킹 들어갑니다. 아처퀸도 들어가고요. 그냥 바바킹, 아처퀸으로 홀만 잡는 겁니다. 여기서 바바킹 스킬 미리 쓰고, 그리고 헤드헌터도 한 마리 남은 거 넣어주고 로챔하고 퀸 다 잡고요. 홀도 그냥 잡을 수 있겠죠? 아처퀸은 스킬 안 써도 되겠다. 근데 홀 독댐 때문에 어이구 홀 폭댐도 맞았네. 그리고 바바킹 일단 몸빵 해주고 있어. 그리고 바처 한 마리 인구수가 남아가지고 뽑아왔고요. <laughs> 그리고 홀만 잡고 죽었죠. 어떻게 보면 영웅도 뭐 죽겠지만, 아, 영웅도 잡았지만은 이제는 라버를, 아, 돌풍선을 여기다가 어, 아, 이쪽으로 갈까? 독마법 타워 빼게? 어, 이쪽으로 가자.
돌풍선 여기 넣어주고 이제 라벌을 다 넣어줍니다. 그럼 대공포 쪽으로 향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해골을 그냥 막 깔아주고요. 여기서 이제 무적 쓰고 분노 가운데, 정 가운데 깔아줍니다. 그리고 해골 네 개 있는 것도 어 계속 여기저기 써주고요. 정신없게 만들어줍니다. 방타들 모놀리스한테도 써주고, 그리고 돌풍선에는 제가 슈퍼 드래곤을 받아왔습니다. 아이스 두 개 남았는데 뭐 여기도 올리고 뭐 여기도 올리고 뭐 다 올려 다 올려. 그리고 인구수가 남아서 들고 온 어, 바처도 아무 때나 넣어주고요. 이거는 로챔 안 넣어도 끝났네. 너무 쉽네. <laughs> 아니 진짜 아 너무 세. 라벌 오지게 많이 남았어. 라벌법도 오지게 남았고 로챔은 어, 세레머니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구 번개 라벌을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올라벌에다가 영파트에 조금 들고 가는 유닛들 제외하고는 십 해골, 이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해골 마법이 열 개면 해골들이 몇 마리인지 아십니까? 제가 계산기 두들겨 보니까 백구십 마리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를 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골은 두 방에 죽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삼백팔십 마리가 방타 중간중간에서 오지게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라벌이 죽을 새가 없습니다. 거기에 라벌이 라벌법도 생성을 해가지고 이거는 뭐 삼백팔십 마리 이상이죠. 거의 한 오백 마리가 <laughs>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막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번개 쓰시는 분들 해골로도 한번 사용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